5일장이 선 날입니다. 도시 속 시골 장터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전라북도 익산시 북부시장. 시장을 보러 나온 사람들과 물건을 파는 상인들의 시끌벅적한 소리가 살랑거리는 봄바람을 타고 사람들의 마음을 간지럽히는 날. 상인들은 매일매일이 오늘만 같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대형 마트가 들어서면서 재래시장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점점 뜸해지고 있는 요즘. 상권의 침체로 시장 상인들의 어깨가 더욱 무거워졌는데요. 무거운 짐을 조금이라도 나눠주기 위해 신천지 익산교회 자원봉사단이 재래시장 활성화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햇살은 따스하지만 옷깃을 여미게 하는 찬바람에 저절로 몸이 움츠러듭니다. 봉사자들은 시장을 찾은 시민들과 상인들의 추위를 녹여주기 위해 따스한 차를 준비했는데요. 따뜻한 차의 온기가 언 손을 녹이고 사람들의 얼굴도 절로 웃음 짓게 합니다.
아, 오니까 좋네요. 아, 이거 막 사람도 많고, 아, 길 가다 이거 커피도 한잔 얻어, 저 유자차도 한 잔 얻어먹지 않습니까? 막 이러고 사람들 웃는 모습이 활기찬 것이 너무 좋네요.
좋은 일 하는 것 같아요. 예, 좋은 일 많이 하시고요. 보람이 있을 것 같으네요. 예, 고맙습니다. 예.
자원봉사자들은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상인들을 위해 시장을 돌며 일일이 차를 나눠주는 일도 잊지 않았습니다.
좋죠. 그 봉사활동 하고 다니면 진짜 좋지.
요즘 많이 침체됐잖아요, 재래시장이.
장사가 아예 안 돼. 오늘 지금 이마트가 문을 닫아서 지금 이렇게 사람이 좀 있는 것이지 여기 고추전 사람 댕기도 아니야. 고추 세금 팔아서 아침부터 지금까지. 마늘 두 다발 팔고.
봉사자들이 건네는 차 한 잔의 반가움에 힘든 심정을 털어놓으시는 할머니. 그 시름을 다 풀어드릴 순 없지만 힘든 마음을 조금이라도 나눌 수 있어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신천지 화이팅!
시민들이 저희들이 이렇게 같이 활동을 해주니까 다들 너무 좋아하시고 또 따뜻한 차 이렇게 드리고 하니까 더더욱이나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반응이 너무 뜨거우세요.
자원봉사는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원봉사는요, 저희가 사랑을 나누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사랑을 담은 차 한 잔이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기쁨이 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처럼 이웃을 섬기기 위해 오늘도 뛰고 있습니다.
대형 마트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못지않게 신이 납니다. 화개장터를 개사해 부르며 율동하는 모습이 시장의 활기를 더합니다.
이런 몸동작을 통해서 많은 홍보를 통해서 정말 익산에 있는 상권이 발달이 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재래시장이라는 게 여기 있구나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차와 사람이 뒤엉켜 복잡해진 도로. 교통순경들을 대신해 신천지 자원봉사자들이 출동했습니다. 교통은 금세 원활해지고 시장을 찾은 시민들도 안전하게 길을 건넙니다.
오늘 북부시장 장날인데 우리 시민들이 재래시장 또 이렇게 이용하고 하는데 워낙 혼잡해가지고 교통봉사 좀 하러 나왔습니다.
봉사활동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좋아요. 신천지 자부심 있잖아요. 아, 항상 밝은 웃음과 함께 화이팅입니다. <laughs>
나의 행복이 아닌 우리의 행복을 위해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신천지 자원봉사단. 시장 구석구석을 돌아보며 도움이 필요한 곳에 손길을 보탭니다. 물건을 나르는 상인들을 위해 힘을 보태며 기쁨을 나눴고 시장을 찾은 시민들을 위해 쓰레기를 주우며 미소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상권의 활성화를 위해 저녁 창거리도 시장에서 직접 구입하며 인정을 나눴습니다.
재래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홍보해 주시니까 감사하죠.
네.
예, 직접 이게 농사 지어서 갖고 와서 팔고 서로 먹는 사람도 좋고 파는 사람도 좋고.
많이 힘이 되시죠?
예.
지금 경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장사가 참 힘들어요. 그게 모든 사람들이 마트로만 좀 가지 말고 재래시장으로 오면 좋겠어요. 이렇게 또 재래시장을 위해서 이렇게 또 활동하고 이렇게 봉사해 준 게 너무 감사합니다.
만물을 사랑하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 모든 시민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신천지 익산교회 자원봉사단의 나눔의 손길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웃과 함께 나누고 있는 신천지 익산교회.
아름다운 신천지입니다.
나눔이 있어 행복한 우리는 아름다운 신천지입니다.